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들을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다섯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헤로데 잔인성과 예수님의 유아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었고, 이번 일월달 내용은 마태복음 일 권의 내용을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자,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는 동방 박사들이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에서 나타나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명령하여 주시고 그것에 순종하는 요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여기 안에서 우리가 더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나심과 사심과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재림하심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한치도 벗어남이 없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가르쳐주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확실한 메시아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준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신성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지만 자기 임의대로 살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순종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즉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 한 걸 미리 알려주시고 피하게 하십니다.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피하고 그 피한 그때에 무엇을 추가적으로 얘기하시냐면 너희가 돌아올 그 시기를 하나님께서 알려줄 것이니 우선 그곳에서 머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에 요셉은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십사 절을 보면 요셉이 일어나 밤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낮에 이동하기 쉽고 사막 기후는 밤은 굉장히 춥지만 요셉은 이 이야기를 듣고 바로 그의 걸음을 재촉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언제 들어닥칠지 모르는 위협이기 때문에 빨리 자기 가족들을 돌보기 위해선 피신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해석을 해주냐면 십오 절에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앞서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시고 어떻게 사시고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부활하시고 어떻게 승천하시고 어떻게 다시 오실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메시아의 삶을 미리 알려주시고 그의 계획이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 계획 하에 사셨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이 부분은 우리가 잠시 후에 살펴볼 거지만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에 기록된 그 말씀의 성취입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무엇입니까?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하, 말하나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애굽으로 피하라고 말하고, 애굽으로 피하라는 일차적인 이유는 바로 헤롯이 아이를 죽이려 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모들의 삶이 또 예수님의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철저했는지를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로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름을 예수로 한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에 순종한 것이었고, 또 이십사 절을 보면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라고 얘기하면서 그 할례할 팔 일 정결 예식을 하라는 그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례를 따라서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 정결 예식에 대해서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 십삼 장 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하시니라. 즉 이 정결의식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의미를 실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예레미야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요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례대로 부모들은 철저하게 그 법을 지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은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례대로 율례대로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살았고 예수님의 부모들도 이 일에 순종하여서 이 일을 열심히 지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모습, 그것이 예수님의 부모와 예수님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부분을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이 땅에 사실 때 어떻게 사셨나? 자기 마음대로 사신 것이 아니에요. 주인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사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하나를 좀 이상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 하신 말씀 안에서 안식일의 주인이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 얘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안식일 법에서 가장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예수님이 하라는 것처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본뜻으로 지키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hebrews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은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죄가 없으신 분임을 가르쳐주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줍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이 없으시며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 기준 안에서 죄를 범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욕을 당하실 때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실 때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모든 의를 이루시는 공의의 하나님의 공의로운 역사에 모든 것을 부탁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뭐예요? 모든 의를 이루어서 그 의의 업적은, 의의 옷은 우리에게 입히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은 가져가셔서 친히 그가 담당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죄는 모두 가져가셔서 우리 대신하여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 이루신 모든 의의 옷은 우리에게 입혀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의 이름을 받기에 합당하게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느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징계받은 모든 것은, 그가 징계받은 모든 모습은 우리를 위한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 나눴던 것처럼 바로 어떤 선지자의 말씀을 응하려 하게 하심이냐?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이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애굽에서 살다가 올라올 것을 미리 구약 성경에 예언하시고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우리에게 확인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그래서 정답은 헤롯은 왜 두 살 아래 아이들을 모두 죽였나요? 입니다. 바로 박사들에게 들었던 그 시기하고 박사들이 찾아와서 그 별을 처음 보고 찾아와서 물어보고 또 지금까지 지낸 그 모든 시간을 봤을 때 이 년 정도 된 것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을 다 죽인 거예요. 근데 죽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받아들이기 싫어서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자기에게는 해가 된다고 그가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 욕심을 채우지 못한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잔혹한 일도 그가 주저하지 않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기본적으로 거짓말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 거짓말하는 자에 대해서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봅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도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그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즉 살인자고 거짓말하는 자의 사탄의 괴수라는 거, 사탄의 하수인이라는 거, 죄의 노예되었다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존재가 바로 이 헤롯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잘못 해석하게 되면 어떤 일이 되냐면, 헤롯이 사람들을 죽인 것 때문에 헤롯이 이런 일을 자행해서 큰 죽음이 일어났고 이 죽음 때문에 사람들이 슬퍼하게 됐는데 이 죽음의 탓을 누구에게 돌리는 사람들이 많냐면 동방에서 온 박사나 하나님께 돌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헤롯을 찾아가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헤롯을 미리 심판하셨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헤롯이 철저하게 자기 악함과 거짓과 살인으로 자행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막아주지 않은 그 일 때문에 오히려 동방박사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구분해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동방박사를 예루살렘에 보내서 헤롯왕을 만나게 한 거, 그곳의 종교 지도자를 만나게 한 거, 이것은 무엇을 위한 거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어요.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은혜에 함께 동참하여서 기뻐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일을 해야 되는 직분 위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은 아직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의 소식을, 은혜의 복음을 접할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행할 때 모든 사람들이 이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들이 죄악을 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더 심하게 죄악을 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님의 인생의 모습은 다 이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빛을 싫어하는 것으로, 싫어함으로 어둠으로 더 달려가는 것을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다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탓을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어둠으로 달려가고 어둠에서 더 살기 좋아하는, 어둠으로 달려가 멸망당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죄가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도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의 내용이 그대로 나타났죠. 그런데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 내용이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의 삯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즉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받고 그 심판을 받을 때 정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생겨요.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까? 너희들에게 다시금 기업을 허락하고 일삭을 주고 그들이 회복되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즉 지금 헤롯의 죄악 때문에 슬퍼하는 자들이 있지만 이 슬퍼하는 자들이 위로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회복의 역사로 위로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된 것입니다. 성경은 무엇으로 이를 위로하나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그들이 보게 만들면서 이들이 위로받고 회복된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즉 죄악 세상이 아무리 강하여도 하나님의 위로와 생명의 역사는 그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이를 잃은 그 어머니들이 무엇으로 위로를 받겠어요? 무엇으로 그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인생을 통해서 그것을 확인하게 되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의 위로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천국의 위로입니다. 이 두 가지 위로가 정말 참된 위로가 됨을 예수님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로 이것을 확인해 주십니다. 우리도 이 위로의 말씀을 바로 전해서 우리가 악과 선을 바로 구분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곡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한없이 은혜로우시고 한없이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위로받고 위로하는 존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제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책을 통해서 이 말씀 하나하나를 묵상해 주시고 책이 없으신 분들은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답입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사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신 모든 삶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앞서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부터 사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모든 삶은 철저하게 성경대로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성경대로, 즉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대로 나시고 성경대로 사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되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성경대로 승천하시면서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시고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아래 나시고 몸소 율법을 지키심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들도 예수님을 율법에 따라 할례받게 하였고 율법에 의하여 결례를 행할 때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려야 하나 가난하여서 양을 드릴 수 없을 때 비둘기를 대신하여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레위기 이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나타난 겁니다. 요셉 부부는 가난하여 비둘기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난한 자의 가정에서 태생하신 것은 우리의 고난을 친히 동정하시기 위한 거예요. 앞서 우리가 나눴던 hebrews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속죄할 제물로서 제사장으로서 구원의 역사를 완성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승천하시는 모든 모습을 통하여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합당한 속죄의 제물과 대제사장이 되신 거거든요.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범은 무엇입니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모도 철저하게 순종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수님의 삶도 순종의 삶의 모습이었죠. 요셉과 마리아는 인류 역사 이래 가장 큰 일을 하면서도 아무런 특혜나 특권을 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난 중에도 의미 있는 삶을 살면서 자기 사명을 불평 없이 순종함으로 감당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만 생각하는 것, 그래서 은혜로만 사는 것, 다른 것을 내세우지 않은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특혜이고 특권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모습을 바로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보여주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사탄의 본질은 무엇인가요? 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본질은 거짓이고 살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사단은 처음부터 거짓말쟁이고 살인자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복음의 적대세력에 가담하지 말아야 됩니다. 헤롯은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고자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이것은 망할 징조입니다. 성도는 교회가 건전해지기를 바라야 하며 건전한 교회에서 긍정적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더욱 주의해야 되는 것은 타락한 교회에서 개혁 세력이 너무 강경하면 강경한 이 모습에는 폭력이 따르고 거짓이 따르고 이기기 위한 싸움이 따릅니다. 그래서 마귀의 올무에 걸리기 쉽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이제 암송 고백 결단 기도 훈련입니다. 오늘 암송할 말씀은 함께 묵상할 말씀에서 한 가지를 골라왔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꼭 본문의 암송 말씀을 정하실 때 본문 내용에서 찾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함께 묵상할 말씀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암송 말씀으로 꼽은 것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 결단하는 구호의 말씀은 우리를 위한 구원의 말씀, 위로의 말씀, 승리의 말씀을 다 이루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합니다. 우리도 말씀으로 살고 말씀으로 견디고 말씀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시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이 기도합니다. 이제 기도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 거냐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돕기 위해서 먼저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믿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항상 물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순종, 부모들의 순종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을 처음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갔고 예수님이 가셔서 이미 그 길이 승리의 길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 우리가 말씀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떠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지 못하고 죄와 함께 하던 삶을 용서하여 주소서. 그래서 함께하지 못했던 거, 인정하지 못했던 거, 의지하지 못했던 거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하나님이 힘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우리에게 주신 의의 갑옷을 통해 죄를 이기도록 도와주소서라고 간구하며 힘을 얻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걸 믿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